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예, 오늘도 산행 중인데 오늘은 조금 자, 좀 멀리 가고 있습니다. 어, 멀리 가면서 마음속에 보이는 곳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는데 어, 이렇게 그 꿀벌들이 지금 화분을 지금 모으고 있습니다. 아, 자, 이렇게 지금 보이는데 지금 벌 소리가 웅 하면서 들리지요? 자, 이렇게, 자, 이런 모습입니다. 지금 열심히 화분을 지금 열심히 채집하고 있습니다. 아, 또 이렇게 어, 산행 중에 이런 모습을 촬영할 기회를 줍니다. 어, 고맙습니다. 아주 이른 봄인데 어, 이렇게 벌들은 부지런히 어, 화분과 꿀을 채집하고 있습니다. 야, 어, 정말로 빠르지요? 자, 저도 열심히 이렇게 해가지고 어, 벌들처럼 열심히 산을 오르고 내리고 한번 해볼랍니다. 자, 오늘 또 멋지게 출발입니다. 어, 지금 한 1시간 반 정도 올라와 가지고 어, 보고 있는데 드디어 보고 싶은 님이 반겨줍니다. 어, 도라지 싹대는 빠져 있지만 여기 한번 보세요. 어, 이게 제가 보니까 한 개로 보입니다. 조금 확대를 해가지고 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싹대가 엄청 실하지요? 여기 요 둘레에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그 바위 속에 홈탱이에 들어있는 모습인데, 어, 여기도 어, 묵은 때가 여기 이렇게 쭉 보이시죠? 아, 엄청 크지요? 어, 굉장히 실한 싹대입니다. 여기 좀 거꾸로 빠져 있고, 여기 보세요. 어, 키가 벌써 한 일 미터 넘게 보입니다. 저거 보세요. 저기도 한 두 개. 이것도 제가 볼 때는 이쪽에서 이게 지금 한 개의 느낌이 듭니다. 한 개면은 세력이 엄청나게 큰 장생 도라지입니다. 자, 이렇게 바위 홈탱이에 들어있죠. 야, 행복합니다. 어, 오늘 또 이렇게 그 꿀벌들이 열심히 하는 것을 보고 어, 저도 어, 최선을 다해서 한번 걸어보자 하는 마음으로 더 의욕이 생기고 그랬는데 또 이런 진짜 멋진 도라지가 반겨집니다. 또 밑에 모습은 크면은 또 영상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예상대로 여기에 지금 들어있지요. 어, 지금 순이 한 개는 올라오고 있고 옆에는 지금 조금 늦게 나옵니다. 이게 그 큰 게 먼저 나오기 때문에 자, 이런 모습입니다. 어, 이것도 제가 볼 때는 여기 위에서 빠진 게 아니고 이게 하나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한번 잘 한번 보겠습니다. 어, 지금 벌써 이게 느낌이 좋습니다. 어, 싹대가 제법 실하게 보이는 장생 도라지입니다. 행복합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모시고 있는데, 아, 이쁩니다. 그리고 상당히 좀 크지요. 어, 지금 이런 모습인데 오늘 산행에서 처음 본 그 대물 도라지인데, 어, 이게 한 개가 맞습니다. 나머지는 흔적이 안 보입니다. 어, 이 싹대를 보면은 이게 한 개의 느낌이 들었는데 굉장히 큰, 굉장히 이쁘고 어, 또 모시기가 쉽습니다. 굉장히 큽니다. 자, 이런 모습인데 어, 오늘은 또 이렇게 꿀벌을 보고 어, 꿀벌들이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고 또 저도 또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또 이렇게 멋진 도라지가 반겨줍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싹대. 싹대도 진짜 엄청 크지요. 자, 이런 모습인데 어, 여기는 정남이라 어, 도라지 그 묵은 때 이파리 색깔이 굉장히 밝습니다. 어, 하지만 조금 방향이 틀어지고 습이 많은 자리는 조금 칙칙합니다. 그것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도움이 됩니다. 자, 행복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해서 이 멋진 도라지가 이렇게 반겨줍니다. 예, 또 주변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은 그 도라지를 보고 백수호를 좀 보고 싶었는데 백수호가 여기는 너무 건조해서 그래서 조금 바닥을 위에서 상층부에서 중하단으로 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수분이 모아지니까 어, 이 자리에 백수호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자, 이렇게 보이시죠? 양쪽 귀퉁이에 눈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안 떨어집니다. 이 하수오고 박조가리는 지금 이 정도 이 시기는 금방 부러지죠? 근데 이것은 이렇게 해서 안 부러집니다. 자, 이렇게. 야, 또 이렇게 해서 이 산은 백수호가 귀하게 보이는데, 예, 그래도 또 이렇게 한 뿌리가 보여줍니다. 자, 이게, 자, 상당히 좀 실하게 보입니다. 싹대가 지금, 어, 머리 부분 한번 봐볼까요? 한번 봐보겠습니다. 어우, 제법 큽니다. 어, 자, 이렇게, 어, 굉장히 제법 큽니다. 환경이 좋아가지고, 우와. 또 이렇게 해서 백수호를 보고 싶었는데 또 이렇게 백수호가 반겨집니다. 나무가 다 썩었습니다. 옆에가 이렇게. 자, 보이시죠? 여기에 수분이 모아지는 자리라, 오, 제법 이쁩니다. 백수호가. 자, 이렇게 보세요. 어, 지금 뭐 내두를 보면은 눈이 싹대가 두 개 있었죠? 어, 이 산이 굉장히 좀 그 위에가 건조해서 중간 정도나 이렇게 수분이 좀 모아진 자리에는 백수호가 있겠다 싶었는데 또 이렇게 반겨줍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어, 오늘 또 이렇게 해서 마음 가는 곳에 또 이렇게 멋진 백수호가 반겨줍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한번 그 모셔봤습니다. 어, 이 내두 부분이 나이를 많이 묵었기 때문에 어, 제가 원래는 그 땅에 치는 잘 그 선호도가 좀 떨어지는데 어, 이것은 나이가 많이 묵은 어, 백수호 느낌이 들어서 잘 모셨습니다. 하나도 안 뜯기고 잘 캤지요? 자, 행복합니다. 자, 이런 모습입니다. 우와, 이쁩니다. 어, 내두가 어, 찌글찌글하는 그런 모습이죠. 정말로 이쁩니다. 어, 또 이렇게 백수호가 귀한 자리에서 백수호를 오늘 또 봤습니다. 어, 행복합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어, 또 이렇게 해서 그 주변을 보고 있는데 지금 이쪽 주변에는 백수호가 좀 들어 있습니다. 어, 하지만 오늘 그 한 뿌리 모셨기 때문에 모시지는 않고 이렇게 영상만 담고 있습니다. 또 이런 것들은 또 나중에 또 기회가 있습니다. 어, 또 이렇게 그 생자리에서 백수호를 지금 보고 있는데, 어, 이것도 씨방은 없습니다. 나이는 제법 있는데, 자, 이렇게 싹대도 지금 상당히 실합니다. 제가 좀 밑에들을 좀 보고 어, 다시 묻었습니다. 아, 또 이렇게 백수호가 생자리에서 반겨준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해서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정남을 바라보고 있는 자리인데, 어, 백수호는 아마 좀 더 아래로 내려가면 더 많이 있을 거예요. 어, 하지만 백수호도 어, 이 자리가 데이터가 나왔기 때문에 어, 여기는 이제 그만 보고 다른 걸 지금 보고 있습니다. 다른 걸 보고 있는데 또 이렇게 느타리, 이야, 진짜 이쁩니다. 어, 많이 말라 있습니다. 어, 또 이렇게 이 나무는 지금 피가 이렇게 두껍지요. 어, 두꺼우면은 이것은 굴참입니다. 어, 참나무도 굴참, 갈참을 알고 계시면은 능이 나올 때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이 굴참은 어, 조금 그 능이들이 좀 귀합니다. 어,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정말로 이렇게 어, 자연산 느타리, 야, 정말로 이쁘지요? 행복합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은 그 산행 마치고 하산하면서 임도길 따라 가는데, 우와, 벌써 이렇게 두릅이 총알두릅입니다. 우와, 여기도 나와 있고 여기도 엄청 빠릅니다. 어, 이 산이 지금 고도가 어, 한 칠백 정도 되는 산인데 지금 이 두릅 있는 자리는 한 사백 정도, 삼사백 정도. 야, 여기는 지금 햇빛도 잘 안 드는 방향인데 이렇게 두릅이 어, 움이 지금 트고 있습니다. 우와, 엄청 빠릅니다. 자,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